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예수 기도, 영어로는 The Jesus Prayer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주간에 걸쳐서 일반 양심성찰, 특별 양심성찰, 또 하나님의 임재 연습을 해오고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이 세 가지 기도를 자기 전에 매일 하시는 것이 필요하고요. 넷째 주간에 실습할 예수 기도는 시간을 정해서 약 30분이나 1시간 정도 집중적으로 하실 수도 있고, 짜투리 시간, 예를 들면 누구를 기다린다거나 무슨 차례를 기다리는 틈새 시간에 연습하셔도 좋고요. 잠자리에 누워서 하다가 잠들어도 좋습니다. 제 책에 간략하지만 대부분 잘 설명되어 있으니까요. 책 내용을 보시면서 설명을 들으시면 되시겠습니다. 책 내용만 읽어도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은 가능한 설명을 생략하는 편이 나을 것 같아요. 예수 기도는 동방 정교회 전통에서 가장 두드러진 기도인데요. 제 책에 서두에 보시면 보편적인 공교회라는 표현이 있는데, 공이라는 글자는 보편적이라는 개념에 벌써 들어있는 건데 군더더기처럼 들어있네요. 아마도 사도신경 옛날 버전의 거룩한 공회라는 말에 익숙했던 습관에서 나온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튼 공은 개정판에서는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기도는 역사가 오래되었다고 하는데요. 사막의 교부들이 사용했다는 짧은 시편은 시편 51편 1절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시편 70편 1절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같은 짧은 기도를 드리는 기도로 화살기도, 영어로는 arrow prayer 또는 ejaculatory prayer의 일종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하늘에 쏘아 올리는 긴급 기도라고 볼 수 있겠죠. 예수 기도의 성경적 근거는 마태복음 20장하고 누가복음 18장을 합친 건데요. 일반적인 형태는 Lord Jesus Christ, Son of God, have mercy on me, a sinner로 네 등분해서 반복하기도 하는데요. 사이먼 찬의 영성신학 번역문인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죄인인 나에게 자비를 베푸소서가 좀 어색한 듯해요. 죄인인 나에게 라고 하기보다는 이 죄인에게가 더 낫지 않을까요? 이 예수 기도는 줄여서 하기도 하는데 다음에 나오는 슬라이드에서 보시듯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기도라는 책에 여러 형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기도라는 소책자 5쪽에 이렇게 다양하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소책자의 번역자는 완전한 정식이라고 하셨는데 사이먼 찬의 책을 보면 가장 일반적인 영어 형태로 Lord Jesus Christ, Son of God, have mercy on me, a sinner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동방정교에서는 어떻게 한국어로 번역해서 사용하고 있는지 아직 못 물어봤어요. 나중에 한국 가면 한번 여쭤볼 생각인데요. 저하고 특별히 알고 지내는 동방정교회에 속하신 분은 아직 없어요. 하지만 저 혼자 책을 통해서 아는 분은 있습니다. 그분은 저를 물론 모르시죠. <laughs> 동방정교회에 대한 신학책 중에서 제가 아주 감명 깊게 읽은 책 중에 하나가 동방교회 신비신학에 대하여 The Mystical Theology of the Eastern Church 라고요. 블라디미르 로스키가 지었고요. 박노양이라는 분이 번역하신 책인데요. 신학생 중에서 동방교회에 관심이 있으시면 읽어보기에 아주 좋은 책입니다. 원전인 불어판에서 바로 번역한 책인데요. 한국어 번역본인데도 문장이 아주 자연스러워서 읽기 편하실 겁니다. 번역하신 분은 원래 우리 장로교 통합측 교단 목사님인데 프랑스에 유학 갔다가 블라디미르 로스키한테 깊은 감명을 받고 책을 번역한 데서 더 나아가서 동방교회로 개종을 하셨다고 합니다. 나중에 한국 가서 한번 뵐 수 있으면 이것저것 여쭤볼 기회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동방 정교회 신부님이 번역한 책 이름없는 순례자 29쪽에서는 주 예수 그리스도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라고 되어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꼭 이것이 바른 정답이다라는 건 없고요. 자기 호흡에 잘 맞춰지는 형식을 사용하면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예수 기도는 사막의 교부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에 대한 주의 집중을 유지할 것인가에 대한 방식의 하나로 하나님의 임재 연습과 크게 다르지 않은 형태라고 보여져요. 동방 정교회 수도원에서는 전통적으로 심장 박동에 일치시키는 수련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그렇게 수련받은 적도 없고요. 그런 방식으로 잘 할 수도 없을 것 같아서 그보다는 호흡에 맞추는 편이 더 나은 것 같아서 그렇게 연습해 오고 있습니다.
동방정교회의 성 헤시키우스의 안내를 따라서 숨에 맞춰서 계속 기도하는 실습이야말로 성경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를 실천하는 방식으로 보여집니다. 영어 번역으로는 King James Version에는 Pray without ceasing이라고 되어 있고요. NIV에서는 Pray continually로 되어 있는데 의미상으로 뭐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원문을 직역한다면 Pray unceasingly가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예수 기도를 계속 하다가 수면 중에도 잘 되는지는 사실 우리가 알 수가 없죠. 특히 이제 수면 무호흡증이 아주 심한 분들은 잠잘 때 이 기도를 계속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동방정교의 수도사들처럼 심장 박동에 맞추는 것보다는 호흡에 맞춰서 반복하는 편이 현대인에게 더 쉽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호흡에 어떻게 맞추라는 말인가 라고 반문하실 수도 있는데요. 들숨과 날숨에 맞추어서 일반적인 형태의 긴 문장을 두 번에 나누어서 빨리빨리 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번으로 끊어서 하든지 쉽게는 두 번으로 줄인 것을 나누어서 예수님 자비를 뭐 이렇게 하든지 해도 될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7번 끊어서 영어로 하는데요. Lord Jesus Christ, Son of God, have mercy on me, a sinner. 아멘. 뭐 이렇게요. 이렇게 끄는 이유는 특히 앞부분에서 삼위 하나님이 연상되기 때문인데요. Lord Jesus 할 때 주 예수님을, Christ 할 때 성령님을, Son of God이라고 할 때 성부 하나님을 연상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숨을 들이쉴 때는 주님이 들어오신다는 생각을 하고요. 내쉴 때는 주님 아닌 것들이 밖으로 내보내진다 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네 번 끊어서 Lord Jesus Christ, Son of God, have mercy on me, a sinner 라고 하는 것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예수 기도를 반복하는 가운데 주님에 대한 주의 집중을 지나서 무의식적으로도 주님에 대한 주의 집중이 유지된다면 부정의 길에서 주님을 만나는 셈이 되는 거겠죠. 하나님을 아는 방식에는 긍정의 길과 부정의 길이 있는데요. 긍정의 길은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기억하고 이해하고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을 깊이 알게 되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고요. 부정의 길은 하나님 아닌 것을 버리거나 또 초연함으로써 또 하나님을 이성으로 아는 것을 초월함으로써 하나님을 알게 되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서방교회에서는 긍정의 방식이, 동방교회에서는 부정의 방식이 우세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긍정의 방식으로 시작해서 부정의 방식으로 하나님을 깊이 알 수 있다고 잠정적으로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각주에 있는 니사이 그레고리의 책 모세의 일생, 위 디오니시우스를 비롯한 마이스터 에크하르트의 저서들하고 무명의 저자가 쓴 책 무지의 구름, 또 십자가의 성 요한의 저술들, 토마스 머튼, 토마스 키팅의 저서들이 부정의 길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나중에 이 책들을 소개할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 다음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책을 소개할 텐데요. 이 책은 예수 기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책입니다. 이름 없는 순례자 혹은 순례자의 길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책인데요. 이 책하고 필로칼리아 5권은 동방정교회의 고전 중 필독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름 없는 순례자는 19세기 러시아 어느 농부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을 만나서, 아니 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지? 이런 의문을 해소하기 위해서 순례의 길을 떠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예수 기도를 3000번, 6000번, 12,000번 계속 반복한 끝에 쉬지 않고 기도한 것을 처음으로 순례자는 터득하게 되는데요. 그 이후에도 계속 순례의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동방교회 영성가들의 어록을 집대성한 것이 필로칼리아 5권인데 이거를 다 읽기는 쉽지 않죠. 그래서 The Way of a Pilgrim만이라도 읽어볼 것을 권해드리는데요. 1, 2부를 합쳐서 번역된 책은 The Way of a Pilgrim and the Pilgrim Continues His Way 라는 제목으로 아래 링크에서 PDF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다운받은 파일에 대해서 특별히 제한을 써놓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다운이 잘 안 되시는 분은 제게 연락 주시면 제가 다운받은 거를 메일이나 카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주에 적힌 책을 참고로 하시면 되는데요. 진정한 기도에 대한 설명은 이 기도의 핵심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책 273쪽하고 274쪽을 슬라이드에 연결시켜 놨는데요. 한번 보시죠.
마음과 정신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신성한 현존 속에서 걸으며 깊이 명상을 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호흡과 심장의 고동에 맞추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는 모든 장소에서 언제나 어떤 일을 하는 중에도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특히 마지막 부분인 모든 장소에서 언제나 어떤 일을 하는 중에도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라는 뜻은 항상 자나깨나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살고 있다는 뜻이 되겠죠. 예수 기도는 서방 교회 전통에 있는 기도 방식이 아니니까 우리한테는 생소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기도 수련을 계속 하는 것보다는 자투리 시간이나 잠자리에서 자주 연습해 보시는 것도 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 주간 동안 수시로 연습해 보시고요. 그 결과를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렉시오 디비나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요. 5번째 주간부터 8번째 주간까지 4주간에 걸쳐서 할 이 기도 수련은 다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꺼번에 설명을 드리고 한 주간씩 연습할 기도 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